대표님, 법인세 때문에 걱정이신가요? 이천이십오 년 아직 남았는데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. 첫 번째, 가족급여. 월 이백만 원씩 연간 사백오십만 원 절세. 두 번째, 차량 운행기록부. 작성 안 하면 천오백만 원 한도, 작성하면 무제한. 세 번째, 미지급 비용. 십이월 비용을 일월 지급하더라도 올해 비용 처리 가능. 네 번째, 알앤디 세액공제, 아이티 서비스업도 최대 삼십 퍼센트 공제. 다섯 번째, 퇴직연금 충당금. 당장 지급 안 되어도 비용 인정. 여섯 번째, 중소기업 투자세액공제. 투자 고용 시 수천만 원 절세. 일곱 번째, 이익잉여금 관리. 삼억 넘으면 상속세 리스크 급증. 여덟 번째, 이월결손금 활용. 과거 적자로 십오 년간 세금 절약. 아홉 번째, 기부금 전략. 법정기부금 백 퍼센트 공제. 열 번째, 법인카드 활용. 부가세 자동공제. 열한 번째, 임원급여 구조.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을 고려한 최적의 급여 설계. 이 중에서 우리 회사에 맞는 건 몇 개나 될까요? 지금 세무사에게 충분한 조언을 받고 계신가요? 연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 시작하면 충분히 챙길 수 있습니다. 카카오 채널로 절세 상담 남겨주시면 우리 회사 맞춤 우선순위 알려드려요.